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푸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푸린이 소원 빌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푸린이 생일 파티 방금 초 껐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목소리가 좀 안 좋아서 <laughs> 올해는 못하는데 케이크 불은 껐거든요. 노래도 부르고 어, 케이크 커팅만 여러분이랑 같이 할게요. 안녕하세요. 귀여워요, 여러분? 푸린이 생일 커팅 할게요. 노란색 초도 불었거든요. 히히. 이걸 어떻게 뜯어야 하나?
헉! 이렇게 뜯는 게 아닌가요? 꺄. 여러분, 푸린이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해요. 케이크 썰게요, 여러분. <laughs> 자, 짜잔. 여러분, 라방 길게 못해요. 오늘 케이크 커팅하는 것만 보여드리려고 켰어요. 안녕하세요. 따. 이제 푸린이랑 케이크도 나눠 먹고 인스타 예쁜 사진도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이 영상은 저장은 안 하는데 그 유튜브 푸린이 생일 로그에 올리려고 찍고 있거든요. 저장은 못 해드려도 그거로 보러 오세요. 유튜브에 푸린이 생일 로그로 보러 오세요, 여러분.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안녕.
푸린이 행복하니? 끄덕끄덕. 아! <laughs> 짜잔! 푸린이랑 찍으려고 오랜만에 폴라로이드 카메라도 꺼내봤어요. 푸린이 사진 귀엽게 찍고 저랑도 찍을 거예요. <laughs> 자, 어떻게 찍어야 되지? 하나, 둘, 셋. 어떻게 찍혔을지 보고 나서 나머지도 찍어보자. 오, 중앙은 잘 맞춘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아, 기대돼. 어떡해. 너무 귀여워. 살짝 아래로. 푸린이 생일 축하해. 하나, 둘, 셋. 과연 두 번째 사진은? 오, 첫 시도치고는 잘 찍지 않았나요, 여러분? 사랑해. 친구들 탑으로 돌아오고 나서 제가 여기에다가 다시 Happy Birthday도 붙여줬거든요. 귀엽죠, 여러분? 이것도 사진 찍어야겠다. 한번 불 꺼볼게요. 하, 예쁘죠? 정말 예쁘죠? 너무 마음에 들어요. 푸린 Happy birthday. 이거 보세요. 제가 폴라로이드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인데 진짜 귀엽죠? 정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폴라로이드잖아요. 이거 탑도 예쁜 것 같고 우리 푸린 주인공의 사진도 예쁘게 나온 것 같고 이거를 한번 폴꾸 해보겠습니다.
이걸 꺼내야겠죠? 음... 오늘 푸린이 생일 파티 하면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이제 진짜 푸린이 생일이 되었는데 음, 오늘은 이 유튜브 편집해서 바로 올려드릴 것 같고, 그래야 여러분이 생일날 생일 유튜브 보시니까 지금 바로 편집을 좀 해볼 거고, 폴라로이드 꾸미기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오늘 파티도 너무너무 재밌었고 케이크도 맛있었고 푸린이는 너무 귀여웠고, 그래서 오늘 기분이 진짜 진짜 좋아요. 어, 이거 유튜브 편집하는 것도 행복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푸린이 생일 축하 많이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푸린이랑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